어, 자리를 잡아주는데 원하는 대로는 들어가는데 지금 스트라이크는 못 받고 있습니다.
쓰리볼. 여기서 볼넷. 이렇게 주자가 꽉 채워집니다.
오, 볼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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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넷 갔어, 볼넷.
자, 그러면 황영묵 이제 대타 카드를 쓰겠죠.
볼넷, 볼넷, 볼넷. 볼넷, 볼넷.
이사 주자는 만루. 한국 시리즈 삼 차전 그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야,
엘지 트윈스가 막아낼 것인지 아니면 대타 황영묵 선수가 이 상황에서 팀을 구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어쨌든 뭐 최인호 선수도 있고 어, 황영묵을 선택을 했어요. 이 차전 리드오프로 나와서 첫 타석 안타를 쳤었거든요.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한 대결이 펼쳐집니다.
우리 충청도.
이사말로 자, 초구가 볼이에요.
어, 어, 저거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제, 아, 저 친구들 지금 떨고 있어요. 딱 맞았어. 지금 공이 바닥을 맞았어, 바닥.
지금 상황은 마운드에서 투구하는 유영찬 선수도 어, 긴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고요.
우리 계룡시청, 제가 국회의원 나왔던 계룡시청 앞에서 지금 날이 추워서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박성훈 선수가 쉬워 보이지만 지금 상황을 미뤄보면 대단한 블로킹을 했습니다.
통산 맞대결은 사 타수 이 안타.
아우, 빗나갔어. 빗나갔어, 빗나갔어. 어, 빗나갔어, 빗나갔어.
김태연의 빗맞은 이 루타로 출발했던 팔 회 말 한 점을 추격하면서 삼 대 이까지 따라붙은 한화 이글스.
자, 가자. 자, 여기서 충, 충청의 힘이다, 충청의 힘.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사 주자는 만루.
자, 만루요? 한 방이면 끝이다. 아이고, 공 떴다, 공 떴다.
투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됐습니다.
그러니까 볼넷이 동반되면 이렇게 되면 한화 벤치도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렇죠.
잘, 잘하면 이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볼넷 허용이 나오면 또 경기가 요동칩니다.
그렇죠.
우리 계룡시입니다, 계룡시.
높은 코스 스트라이크 걸칩니다. 풀카운트.
우리 계룡시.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 투수 코치들은 아, 솔로 홈런 맞아도 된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주거든요. 그러니까 김선형 선수가 문보경 선수에게 맞듯이 사실 정스타를 잡아낸다면 지금 붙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우리 충청도 계룡시입니다, 계룡시.
풀카운트. 자, 무사 일 루 상황에 일 루의 문보경 쪽으로 공을 뿌려봅니다. 드디어 김성현 우승의 기운을 다시 끌어올 고자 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풀카운트. 오지환이 좌측으로 타구를 보냅니다.
자, 한화는 아웃카운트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에? 아, 그러니까 형님 아까, 아까 실망했었죠.
엘지는 어찌됐든 계속해서 루상의 주자치를 모아야 됩니다.
아까 <laughs> 인생은 몰라요.
그렇습니다.
인생은.
시즌 중에 최고의 마무리
아, 그 이제 시작이요. 인생은, 인생은 모르는 거예요.
이 넉점 차도 자 무언가 자 그리고 땅볼이 됩니다. 물러서면서 잡아서 일 루 먼저 아웃카운트 하나를 먼저 잡고 있는 한화 이글스.
더블, 더블, 더블! 어, 아.
그렇죠. 이제 한화 입장은 여기에서 볼넷이 두 번이 안 됐기 때문에 한숨 돌리는 그런 장면이고요.
파이팅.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운드는 더블아웃 돼 있으면 우리가 그 바운드.
그 인생은 모르니까 아니야. 아까 형님 실망해서 집에 갔었어. 실망해서 집에 갔었어.
내일도 내일도 하는 거 여기서 내일도
예?
밀어내기
해?
아니, 그 물어볼게요, 제가.
볼넷을 골라냈던 황영무 선수가 이 루에서
아유, 이거 인생은 모르는겨, 인생은.
잘 처리를 했습니다.
인생은 바로 이거요. 인생은. 자, 가자.
후방에 있는 박동원 좌측으로 타구 달려보냅니다. 좌익수 좌측에 파울이 되는군요.
아우, 파울, 파울, 파울.
아, 박동원 선수는 거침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사실 시리즈 이 차전에서 안타치고 이 루까지 달리는 장면도 사실 의미 없거든요.
통상 김서현과 박동원은 십일 타수 무안타.
우리 충청도 다시.
어!
자, 몸에, 몸에 맞았어요.
맞았어요. 몸에 맞았어요.
네.
아이, 배드볼.
주자가 두 명째 베이스에 쌓이고 있습니다.
배드볼이네. 아이씨. 배드볼. 추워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다 집에 가가지고요.
박동원은 일 루로.
아이씨.
뭔가 안정을 좀, 어, 주기 위해서 마운드 올라가는데 우타자에게 글쎄 커리어 초반에 어, 김서현 선수 우타자에게 여러 역점이 좀 자주 나왔었는데
아, 이, 인생은 모르잖아. 아까 실망했었지. 예? 인생은 모르는 거야.
올 시즌 중요한
그럼 우리 충청도의 저력이 이게 우리 충청도. 응? 인생은 모르는 거야. 다 갔잖아, 집에 지금 다 갔잖아. 실망해서.
자, 결국 한화는 이런 상황에서 김서현 선수가 지켜내지 못하면 그 나머지 시리즈들도 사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인생은 구회 말 투아웃. 구회 말 투아웃.
네, 뭐 김경문 감독도 그런 얘기를 뭐 했고요.
음.
인생은 모르는 거야. 그래서.
하지만 여기에서 뭐 볼넷이 또 나오거나 어, 실점이 되거나 그러면 다른 투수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엘지도 대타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넉점 차의 리드에도 마무리 투수가 올라와 있음에도 자, 주현상 조동욱 선수가 몸을 풀고요. 지금 문성주 선수가 대타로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김서현 선수 상대 삼 타수 이 안타, 이번 시즌에 강했던 문성주.
볼로 시작합니다. 허리 쪽에 이슈가 있어서 문정, 문성주 선수가 온전히 지금 활약을 못하고 있는데요. 자, 이루수가 쫓아가고 이 루에 던졌고 일 루!
어! 어! 와!
경기 종료! 반격의 서막이 오릅니다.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바로.
한화 이글스가 이십육 년 만에 대전에서의 한국 시리즈 승리를 느끼며 이번 한국 시리즈 첫 승을 가져갑니다.
아! 와! 와! 와!
자, 시리즈 전체를 본다면 오늘 한화 입장에서는 아주 소중한 에, 승리를 거뒀고 역시 사일 쉬고 투혼을 발휘한 폰세 선수의 호투도 빼놓을 수가 없고요.
와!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야, 씨. 아. 아.
어, 무엇보다 김선형 선수가 어, 불안하긴 했었지만 어, 경기를 매조 지었다는 점, 나머지 시리즈에 에, 뭔가 기대할 만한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야. 야.
예. 엘지 트윈스도 오늘 최선을 다한 경기, 하지만 대전에서 한화 이글스가 모처럼 한국 시리즈 승리를 맛보고 있습니다.
아. 바로 이거죠, 바로 이거죠.
이제 시리즈 전적은
자, 오늘 끝날 것 같았죠? 천만의 말씀.
대전 엘지 트윈스가 앞서 있고 내일 계속해서 대전
우리 충청의 힘입니다. 충청의 힘. 아, 오늘 계룡시에서, 제 고향에서, 아, 이렇게 다 집에 갔죠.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저희는 마치겠습니다.
다 집에 갔죠. 진 줄 알고.
함께했고요. 저는
근데 인생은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 네. 저 주먹. <laughs> 형님, 아까 실망해서 진짜 알았죠? 아까. <laughs>
아까 저기 그 뭐야 포일로 한 점 줄 때 아이 씨발 열받아갖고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형님, 인내와 끈기, 인내와 끈기. 아, 나는 이긴다고 믿었어요, 나는. 어? 이게 인생이야, 이게. 다 진 것 같지만 진 게 아닌 게 인생입니다. 이봐, 이봐, 다 집에 갔잖아, 집에 갔잖아. 이제 다 집에 간 거 봐. 예? 이, 이거를 못 본 거지. 아, 자, 인생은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언제나 새로운 시작. 화이팅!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